유기견 보호소에서 봉사하던 인선 씨에게 햇살이가 가족이 되어달라 안겼던 것입니다. 햇살이를 만난 보호소는 인적이 드문 곳에 있습니다. 그런데 햇살이에겐 보호소에 오기 전 더욱 충격적인 과거가 있었다고 하는데요.
햇살이는 소장님께서 한 1년 전쯤에 번식장에서 구조해 온 아이예요. 모견으로 보호소에 오기 전까지 한 거죠. 출산을. 첫 생리 때부터.
보호소 측에 의해 구조되었다는 햇살이는 바로 강아지 공장 출신. 빛 한 줄기 들지 않는 좁은 철장에서 햇살이는 수년간 임신, 출산만 반복했던 것입니다.
지금 까맣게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 게 보호소고요. 그 뒤에가 햇살이 데리고 온 개 농장이라고 알고 있는 곳이에요. 여기 소장님께서 번식장에서 아이들을 구조해서 데리고 오고 계시는 중이세요.
번식장에서 모견으로 착취당하던 햇살이는 구사일생으로 구조되어 보호소로, 그리고 지금의 보호자 곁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
또 햇살이가 어떤 과거를 살았는지 이런 거 생각하면 미안하고 안쓰럽고 그렇죠. 가면은 모든 애들이 되게 살려달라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아요. 사람만 오면 엄청 매달리고 안 떨어지려고 하고 하거든요. 햇살이도 저한테 처음에 살려달라고 했던 것 같아요.
번식장에서 견뎌야 했던 고통은 햇살이의 몸과 마음에 고스란히 상처로 남았습니다. 보호자는 이런 아이를 보는 게 그저 마음 아플 따름인데요.
뒤쪽이 좀 민감한 것 같아요. 만져줄 때도 이 뒤쪽에 가면 조금 거부 반응이 조금 있더라고요.
무슨 일을 당했기에 이 지경이 된 건지 답답하기만 합니다.
자극이 병원에서 하는 얘기인데요. 자극이 좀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요새 탈모이신 분들 치시잖아요. <laughs> 그거 좀 이렇게 하면 좀 자극이 가지 않을까 해서.
햇살이가 하루빨리 회복하길 바라는 마음에 뭐라도 해주고 싶은 보호자. 영양제라도 뿌려주면 좀 나을까 시도해보지만 기겁을 하고 도망가는 녀석.
오, 잠깐만, 너 털 안 돼. 완전히 쫄아. 털 안 돼. 완전히 쫄아.
아파서 그러는 건지 겁이 나는 건지.
털이 너무 안 좋아서 트리트먼트 뿌려주는데 그 스프레이 소리 자체를 너무 무서워해가지고.
쟤는 저렇게 사람 같아, 애가.
눈치가 너무 빨라가지고.
햇살아. 오, 장난 아니야.
햇살이에게는 이 모든 일이 두려움인가 봅니다.
싫어?
그렇다면 병원에서는 햇살이 상태를 어떻게 진단할까요? 상처가 심한 부위부터 꼼꼼히 살피는 수의사.
그리고
아이 모발의 뿌리가 확인해 봤을 때 모낭이 좀 위축되어 있어서 털이 정상적으로 자라지 못하는 그런 시기에 있는 털들이 많이 발견이 되고 있어요. 번식장에 있을 때 오랫동안 좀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케이지에서 장기간 생활을 했을 거고, 그 당시에 생겼던 탈모 병변이 아마 이제 충분한 관심과 사랑을 갖고 케어를 했으면 자랄 수도 있었겠지만 또 오랫동안 관리가 되지 못했고 불충분한 영양 공급 그리고 계속된 스트레스로 인해서 아마 털이 계속해서 자라지 못했을 거라고 추정이 되고요. 개선이 안 된다고 하면은 약물 사용을 통해서 아이의 털이 자라날 수 있도록 촉진을 시킨다고 하면은 서서히 아이의 털이 다시 자랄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충분히 듭니다.
그나마 다행인 것은 충분한 영양 공급과 치료가 병행된다면 회복할 수 있다는 소식.
햇살 밥.
그런데 문제는
일로. 햇살아. 햇살. 자. 밥 먹어. 햇살아. 밥 먹어.
햇살이가 통 밥을 먹지 않는다는 겁니다.
밥 먹어. 밥. 밥. 일로 와. 햇살. 햇살.
잘 먹어야 건강을 되찾을 텐데 왜 먹지를 못하는 걸까요?
햇살아. 원래 손으로 주면 몇 알이라도 먹는데 아예 안 먹네요. 처음에는 불안하니까 안 먹겠거니 사람도 환경이 바뀌면 배변도 못하고 제가 군대 뭐 훈련소 갔을 때처럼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시간이 점차 지나다 보니까 이게 관가할 문제는 아니더라고요. 예, 건강 상태도 그렇고.
그런데 잠시 후 바닥에 흥건하게 고인 노란 액체.
지금 안 먹다 보니까 계속 노란 토를 계속 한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 하거든요.
그죠. 토 거죠.
네네. 저도 처음에 쉬산 건 줄 알았는데 꿀렁꿀렁 하더니 토를 계속 하더라고요.
너무 안 먹어서 위액이 역류할 정도. 그런데 햇살이가 힘들어하는 것은 이것만이 아닙니다.
아유, 엄청 많이 하는구나. 하루에 한 번은 진짜 참았다거든요.
우와.
미치겠다.
우와. 그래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잘못한 줄 숨었다가 지금 물 먹으러
소변을 참고 참다가 힘들게 겨우 한 번 본 건데요. 뭐가 그리 무서운지 연신 눈치를 보며 탁자 아래에 웅크려 있습니다.
지금.